장자가 본 죽음의 풍경. 여러분, 혹시 새벽에 잠이 깨어 이런 생각에 잠긴 적 있으신가요? 나는 언제쯤 이 세상을 떠날까? 그날이 오면 나는 준비가 되어 있을까? 두렵지 않을 수 있을까? 나이가 들수록 죽음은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주변의 친구가 하나둘 떠나고 몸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거울 속 내 얼굴에는 세월의 흔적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어떤 날은 무섭습니다. 어떤 날은 외롭습니다. 어떤 날은 그저 담담해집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 죽음 앞에서 가장 의연했던 철학자 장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그는 죽음을 끝이 아닌 변화로, 이별을 슬픔이 아닌 자연의 순리로, 생의 마지막을 두려움이 아닌 또 하나의 여행으로 바라본 사람이었습니다. 천천히 마음 편히 들어보세요. 아내의 죽음 앞에서 노래한 사람. 장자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잠들고, 함께 늙어가던 사람. 수십 년을 함께한 반려자의 죽음. 누구에게나 견디기 힘든 순간입니다. 친구 혜자가 문상을 하러 집에 찾아왔습니다. 상가에서는 곡소리가 들리고 조문객들의 한숨소리가 들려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혜자가 목격한 광경은 믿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장자는 울고 있지 않았습니다. 상복을 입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다리를 쭉 뻗고 편하게 앉아 대야를 두드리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혜자는 화가 났습니다. 아니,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네, 도대체 무슨 짓인가? 함께 살며 자식을 낳고 함께 늙어간 아내가 죽었는데 울지는 못할 망정 북을 두드리며 노래를 한다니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 장자는 북채를 멈추고 천천히 혜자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네. 처음 아내가 죽었을 때 나도 자네처럼 슬펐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네. 하지만 잠시 멈춰 서서 곰곰이 생각해 보았네. 아내는 본래 무엇이었는가? 태어나기 전 그 사람은 어디에 있었는가? 형체도 없고 기운도 없고 생명도 없던 시절이 있었네. 그러다 천지의 혼돈 속에서 기운이 생겨나고 기운이 모여 형체가 되고 형체가 변화하여 생명이 되었네. 그렇게 사람으로 태어나 이 세상을 살았고 이제 또 한 번 변화하여 죽음으로 돌아간 것일 뿐이네. 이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차례로 순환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네. 지금 그 사람은 천지라는 거대한 방에서 편안히 쉬고 있는데 내가 그 주변에서 엉엉 울며 따라다닌다면 그건 천명을 모르는 짓이 아니겠나. 그래서 나는 울음을 그쳤네. 혜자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면 냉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단 말입니까? 하지만 장자는 아내를 사랑하지 않아서 노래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깊이 사랑했기에 그 사랑을 집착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슬픔을 억누른 게 아니라 슬픔을 넘어서는 더 큰 진리를 본 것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의 한 과정이라는 것을요. 기운의 모임과 흩어짐, 죽음의 본질. 장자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바로 기치입니다. 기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숨 쉬는 공기, 몸속을 흐르는 에너지, 만물을 움직이게 하는 근원적 힘. 이 모든 것이 기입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천지 만물은 모두 기로 이루어져 있다. 기가 모이면 생명이 되고 기가 흩어지면 죽음이 된다. 우리 몸을 이루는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뼈와 살은 어디서 왔습니까? 땅에서 자란 곡식을 먹어 만들어졌습니다. 피는 어디서 왔습니까? 마신 물이 우리 몸을 순환하며 피가 되었습니다. 숨결은 어디서 왔습니까? 하늘의 공기를 들이마셔 우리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본래 천지의 일부였습니다. 땅의 기운, 물의 기운, 하늘의 기운이 모여 잠시 나라는 형태를 이룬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무엇입니까? 그 기운들이 다시 흩어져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뼈와 살은 다시 흙으로, 피는 다시 물로, 숨결은 다시 바람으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변화하는 것입니다. 장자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의 삶이란 기가 모여 있는 것이다. 모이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만약 삶과 죽음이 서로 이어진 것이라면 내가 무엇을 근심하겠는가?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완전히 사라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영원히 없어진다고 생각하니 공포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장자의 관점에서 보면 다릅니다. 우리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형태로 존재할 뿐입니다. 마치 물이 얼음이 되고 얼음이 녹아 물이 되고 물이 증발하여 구름이 되고 구름이 다시 비가 되어 내리듯 형태는 계속 바뀌지만 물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존재도 그와 같습니다. 사계절의 순환처럼 삶과 죽음의 리듬. 장자는 자주 자연을 예로 들어 설명했습니다. 봄을 떠올려 보십시오.
겨우내 앙상했던 나무에 어느 날 작은 새싹이 돋아납니다. 연두색 잎이 피어나고 꽃이 피고 세상은 생명으로 가득 찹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며 기뻐합니다. 살아났구나. 여름이 옵니다. 무성한 녹음이 우거지고 나무는 가장 왕성하게 자랍니다. 열매를 맺고 뿌리를 더 깊이 내립니다. 그리고 가을이 옵니다. 초록빛 잎은 노랗게 물들고 바람에 하나씩 떨어집니다. 나무는 점점 앙상해지고 마침내 겨울이 오면 모든 잎을 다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겨울 나무를 보고 죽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압니다. 봄이 오면 다시 새싹이 돋아날 것을. 나무는 죽은 게 아니라 겨울을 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삶도 이와 똑같습니다. 태어남은 봄, 청년기는 여름, 중년은 가을, 노년은 겨울. 그리고 죽음은 겨울이 끝나고 다시 새로운 봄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태어나는 것을 기뻐하고 죽는 것을 슬퍼한다. 그러나 사계절을 보라. 봄이 오는 것을 기뻐하면서 겨울이 오는 것을 슬퍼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 봄과 겨울은 모두 필요한 계절이다. 삶과 죽음도 마찬가지다. 시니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느 계절에 있습니까? 가을이 끝나고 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일 것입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기력은 떨어지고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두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겨울에는 겨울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고요함, 정리됨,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겨울을 지나야 봄이 옵니다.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이치를 보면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호접몽 나비가 된 꿈. 장자의 가장 유명한 일화 중 하나입니다. 어느 날 낮잠을 자던 장자는 꿈을 꾸었습니다. 자신이 나비가 된 꿈이었습니다. 꽃에서 꽃으로 날아다니며 봄바람에 몸을 맡기고 아무런 근심도 걱정도 없이 자유롭게 춤을 추었습니다. 그 순간 장자는 장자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나비였습니다. 그런데 잠에서 깨어나니 다시 장자였습니다. 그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것일까? 아니면 지금 나비가 장자가 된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이 이야기는 단순히 철학적 유희가 아닙니다. 죽음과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나라는 정체성에 갇혀 삽니다. 나는 누구의 아버지, 나는 누구의 아내, 나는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
이런 정체성들이 나를 정의하고 나를 가두고 때로는 나를 괴롭힙니다. 하지만 장자는 묻습니다. 그것이 정말 전부인가? 당신의 본질은 그런 역할과 이름뿐인가? 나비가 된 장자는 장자라는 정체성을 완전히 잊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완전히 자유로웠습니다. 죽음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죽음이란 나라는 정체성에서 벗어나는 것. 평생 나를 가두었던 이름, 역할, 집착, 두려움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는 것. 마치 장자가 나비가 되어 장자를 잊었듯이. 그렇게 본다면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니라 오히려 해방일 수 있습니다. 우리를 무겁게 짓눌렀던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순간. 시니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 우리는 무엇을 지켜왔습니까? 체면, 자존심, 재산, 명예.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 그것들이 사실은 나를 자유롭게 하지 못했다는 것을. 오히려 나를 올감했다는 것을. 죽음은 그 모든 것을 내려놓는 순간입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가볍게 날아오르는 것처럼. 쓸모없는 나무의 지혜. 장자가 산을 거닐다가 엄청나게 큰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둘레가 수십 아름이나 되는 거목. 수백 년은 족히 됐을 나무였습니다. 가지는 구불구불 굽어있고 나무 껍질은 울퉁불퉁하고 거칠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나무꾼들이 지나가면서도 아무도 그 나무를 베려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장자가 물었습니다. 저 큰 나무는 왜 아무도 베지 않습니까? 나무꾼이 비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저건 쓸모가 없어서요. 기둥을 만들자니 너무 굽었고, 가구를 만들자니 곧 썩을 것 같고, 배를 만들자니 물에 가라앉을 것 같고, 관을 만들자니 금방 썩을 것 같습니다. 아무 쓸모가 없으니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것입니다. 장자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 나무는 천수를 다할 수 있었던 것이다. 세상에 쓸모 있는 나무들을 보라. 곧게 자란 나무는 집을 짓는 데 베어지고, 열매 맺는 나무는 열매 때문에 가지가 꺾이고, 향기로운 나무는 향 때문에 잘려나간다. 모두 쓸모 있기 때문에 천수를 누리지 못하고 중간에 생을 마감한다. 그런데 저 쓸모없는 나무는 아무도 해치지 않아 오래도록 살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시니어들에게 깊은 위로가 됩니다. 젊었을 때 우리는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썼습니다. 회사에서 인정받고 가족을 부양하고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어떻습니까? 은퇴하고 나면 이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사회에서 밀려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그런데 장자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쓸모없기 때문에 오래 살 수 있다. 세상이 원하는 쓸모에 맞춰 사느라 우리는 너무 많이 깎이고 잘리고 소모되어 왔습니다. 이제는 그 쓸모로부터 자유로워질 때입니다. 장자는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산 속의 나무는 스스로를 해친다. 기름은 스스로를 태운다. 계수나무는 먹을 수 있어서 베어지고 온나무는 쓸모 있어서 껍질이 벗겨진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쓸모 있는 것에 쓸모만 알고 쓸모없음의 쓸모는 모른다. 쓸모없음의 쓸모. 이 역설적인 표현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생산하지 않아도, 성취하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아니어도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나무가 그저 서 있는 것만으로 새에게 쉼터를 주고 땅에 그늘을 드리우듯 우리도 그저 있는 것만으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세상에 온기를 줍니다. 장자 자신의 죽음을 대하는 태도. 장자가 병들어 누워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찾아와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장례는 어떻게 치러드릴까요? 좋은 관을 준비하고 훌륭한 묘지를 마련하고 성대한 의식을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요? 장자는 제자들을 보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나는 천지를 관으로 삼고 해와 달을 한 쌍의 구슬로 삼고 별들을 진주로 삼고 만물을 조문객으로 삼겠다. 내 장례 준비가 이미 이렇게 풍성한데 무엇을 더하겠는가? 제자들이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그렇게 그냥 두시면 까마귀와 솔개가 선생님의 시신을 먹을 텐데요. 장자가 태연하게 답했습니다. 땅 위에 두면 까마귀와 솔개가 먹고 땅 속에 묻으면 땅강아지와 개미가 먹는다. 까마귀의 밥을 빼앗아 개미에게 주는 것이 그렇게 공평한 일인가? 다 똑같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인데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이 대화에는 장자의 죽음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첫째, 죽음 이후의 형식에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훌륭한 관, 큰 묘지, 성대한 장례식.
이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죽은 사람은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남은 사람들의 허영일 뿐입니다. 장자는 그런 헛된 것에 아무런 가치를 두지 않았습니다. 둘째, 자신의 몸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을 완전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까마귀가 먹든 개미가 먹든 그것도 자연의 순리. 우리 몸을 이루고 있던 것들이 다시 자연의 일부가 되어 다른 생명을 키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아름다운 순환 아니겠습니까? 셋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앞두고도 여유롭게 농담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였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죽음 이후에 대해 너무 많이 걱정합니다. 장례는 어떻게 치를까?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묘지는 어디에 마련해야 할까? 하지만 장자는 말합니다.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고. 정말 중요한 것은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을 어떻게 사느냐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의 형식보다 지금의 마음가짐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평온한 마음으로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남은 사람들도 덜 슬퍼할 것이고 우리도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삶과 죽음은 하나다. 제물론의 통찰. 장자의 사상 중 가장 심오한 부분이 바로 제물론입니다. 제물론이란 모든 것을 평등하게 본다는 뜻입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지와 나는 함께 생겨났고 만물과 나는 하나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평소에 모든 것을 둘로 나눕니다. 나와 남, 삶과 죽음, 좋음과 나쁨, 기쁨과 슬픔. 하지만 장자는 말합니다. 그 모든 구분은 인간이 만든 것일 뿐, 본래 우주에는 구분이 없다고. 삶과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삶을 좋은 것, 죽음을 나쁜 것으로 구분합니다. 하지만 자연의 입장에서 보면 둘은 다르지 않습니다. 낮과 밤을 생각해 보십시오. 낮이 있으면 밤이 오고 밤이 있으면 다시 낮이 옵니다. 낮만 있을 수는 없고 밤만 있을 수도 없습니다. 둘은 서로 대립하는 게 아니라 서로를 완성시키는 한 쌍입니다. 삶과 죽음도 그렇습니다. 삶이 있기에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기에 삶이 의미가 있습니다. 만약 죽음이 없다면 삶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끝없이 계속되는 삶이라면 우리는 오늘을 소중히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내일이 있고 모레가 있고 영원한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끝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을 사랑합니다. 자식의 얼굴을 더 오래 바라보고 햇살을 더 깊이 느끼고 밥 한 끼를 더 감사히 먹습니다. 죽음이 있어서 삶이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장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은 죽음의 짝이고 죽음은 삶의 시작이다. 누가 그 끝을 알겠는가? 사람의 삶이란 기가 모인 것이다. 모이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만약 삶과 죽음이 서로 짝이라면 내가 무엇을 근심하겠는가? 이 말씀을 곱씹어 보십시오. 만약 삶과 죽음이 서로 짝이라면 내가 무엇을 근심하겠는가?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삶과 죽음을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둘이 사실은 하나라면, 하나의 과정이 다른 과정으로 이어지는 것일 뿐이라면, 그렇다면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마치 잠들었다가 깨어나는 것처럼, 여름이 가을로 바뀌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변화일 뿐입니다. 큰 각성 죽음을 깨달음으로 장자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삶을 꿈이라 하고 죽음을 깨어남이라 한다면 어떻겠는가? 이것은 매우 혁명적인 생각입니다. 보통 우리는 삶을 현실이라 생각하고 죽음을 끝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장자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오히려 삶이 꿈이고 죽음이 진짜 깨어남이 아닐까? 우리가 매일 밤 잠을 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꿈속에서 우리는 그것이 현실이라고 믿습니다. 꿈속에서 울고 웃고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깨어나고 나면 아, 꿈이었구나 하며 안도합니다. 그렇다면 이 삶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현실이라 믿고 사는 이 삶이 사실은 큰 꿈이고 죽음이란 그 꿈에서 깨어나는 것이 아닐까요? 장자는 이것을 대가리라 불렀습니다. 큰 깨달음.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진짜 현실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철학적 사색입니다. 죽음 이후에 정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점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오히려 진짜 시작일 수도 있다는 생각. 평생 우리를 가두었던 이 육신의 한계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맛보는 순간일 수도 있다는 생각. 그렇게 보면 죽음은 두려운 게 아니라 오히려 기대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겨진 자들을 위한 위로. 장자의 가르침은 떠나는 사람뿐 아니라 남겨진 사람들에게도 위로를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슬픕니다. 그래서 허전합니다. 하지만 장자의 관점에서 보면 그 사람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을 이루고 있던 기운은 여전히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다만 형태가 바뀌었을 뿐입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면 어머니의 몸은 땅으로 돌아갔지만 어머니가 심었던 나무는 여전히 자라고 어머니가 가꾸었던 꽃은 여전히 피고 어머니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 가슴에 살아 있습니다. 남편이 떠났다면 남편의 웃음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지만 남편이 좋아하던 노래는 여전히 흐르고 남편이 남긴 가르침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남편과 함께 걸었던 길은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면 친구의 목소리는 침묵했지만 친구가 나눠준 지혜는 여전히 빛나고 친구와 나눴던 우정은 여전히 따뜻하고 친구가 보여준 용기는 여전히 우리를 북돋습니다. 그들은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다른 방식으로 존재할 뿐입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이 흐르면 강이 되고 흐름이 멈추면 못이 된다. 증발하면 구름이 되고 떨어지면 비가 된다. 형태는 바뀌지만 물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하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육신은 사라졌지만 그 사람의 본질은 우리 곁에, 이 세상에 여전히 살아 숨쉽니다. 그러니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슬픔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그 슬픔에 영원히 갇힐 필요는 없습니다. 그 사람은 새로운 형태로 여전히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두려움 없이 떠나는 법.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죽음을 준비해야 할까요? 장자는 말합니다. 특별히 준비할 것이 없다고. 다만 지금을 잘 살면 된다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라. 집착을 내려놓아라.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어라. 이것이 장자가 말한 죽음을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첫째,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재산에 대한 집착, 자식에 대한 집착, 젊음에 대한 집착, 건강에 대한 집착. 모든 것은 변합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고통스럽습니다. 손을 펴고 놓아주십시오. 둘째, 용서하고 화해하십시오. 오래된 원한, 묵은 감정, 풀리지 않은 오해. 이제 다 내려놓으십시오. 죽음 앞에서 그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셋째, 감사하십시오. 살아온 날들에 감사하고, 만났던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경험했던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마음을 가볍게 합니다. 넷째, 사랑하십시오. 남은 시간 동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말하지 못했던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주지 못했던 포옹을 나누십시오. 사랑만큼 죽음을 이기는 것은 없습니다. 다섯째, 자연과 하나 되십시오.
햇살을 느끼고 바람을 들으며 꽃을 바라보십시오. 우리는 자연에서 왔고 자연으로 돌아갑니다. 자연과 하나 되는 연습은 죽음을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여섯째, 담담해지십시오. 죽음을 두려워하지도 죽음을 서두르지도 마십시오. 그저 담담하게 기다리십시오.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올 것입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을 만났을 때 기뻐했다면 죽음을 만났을 때도 기뻐해야 하지 않겠는가? 시작을 환영했다면 끝도 환영해야 하지 않겠는가? 우리의 겨울, 그리고 다가올 봄. 여러분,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장자가 이천 년 전에 남긴 가르침이 오늘 우리에게도 울림을 주는 이유는 그가 죽음을 정면으로 바라보았고 두려워하지 않았고 담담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끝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돌아가는 것입니다. 잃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의 겨울에 서 있습니다. 몸은 예전 같지 않고 기력은 떨어지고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하지만 겨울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눈 내린 풍경의 고요함, 창가에 앉아 마시는 따뜻한 차, 오랜 친구와 나누는 깊은 대화. 겨울에는 겨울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지나면 다시 봄이 옵니다. 어떤 봄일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지만 자연이 거짓말을 하지 않듯 죽음도 우리를 속이지 않을 것입니다. 겨울나무가 봄을 기다리듯 우리도 담담하게 기다립시다. 두렵지 않게, 무겁지 않게, 그저 자연스럽게. 장자가 북을 두드리며 노래했듯 우리도 언젠가 미소 지으며 마지막 여행을 떠날 수 있기를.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평온하고 따뜻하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